Hello everyone, 안녕하세요. 요차어때 정대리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차량 한 대를 갖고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오늘은 좀 특별한 차량, 아마 조금 생소하실 수도 있는 차량인데 차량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면은 아실만한 브랜드입니다. 닷지 혹시 한번 들어보셨나요? 저는 닷지 하면 생각나는 거는 챌린저, 니드포스피드에서 정말 어마무시하게 우락부락하게 생긴 차량이 있거든요. 그 차량이 조금 생각이 납니다. 뭐 흔히 저희가 말하는 그냥 중형 SUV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차량 지금 상태도 너무 좋은데 일단 내용부터 설명드릴게요. 이 차량 같은 경우 2010년식 모델이고요. 주행거리 놀라지 마십시오. 정말 메리트 있습니다. 75,000km 밖에 달리지 않았어요. 10년이 넘었는데 75,000km, 정말 짧은 주행거리를 갖고 있는 차량이고요. 단순 교환이 있는 무사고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일단 뭐 이렇게 교환이 들어가면은 색상이 안 맞을 수가 있어요. 안 맞을 수가 있는데 지금 보시면은 영상에서 잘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제가 봤을 때 지금 단차도 괜찮고요. 그 다음에 색깔도 동일합니다. 일단 이 차량 외관부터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이 차량 그 다음에 딱 보시면 아시겠지만 확실히 미국차라는 게 조금 외관에서 보여줍니다. 앞에도 보시면은 일단 전체적으로 닷지에 들어가는 이 그릴, 예, 좀 패밀리 룩인 그릴과 황소인가요? 예, 그 마크가 딱 들어가서 딱 이 차량이 좀 강인하게 만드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지금 라이트 상태는 진짜 끝내줍니다. 라이트도 어마무시하게 크게 들어가 있고, 근데 또 지금 백화현상도 하나도 없는 이 투명도 좋은 라이트까지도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확실히 우락부락하죠. 네, 범퍼도 그렇고, 그 다음에 본넷도 보시면은 라인도, 캐릭터 라인도 들어가 있어서 확실히 좀 스포티한 느낌도 들고 있고요. 그 다음에 옆으로 넘어와서 휠도 보시면은 일단 순정 휠로 들어가 있어요. 네, 세월에 지났는데도 불구하고 순정 휠, 그 다음에 지금 휠 상태 제가 너무 좋아하는 휠 상태입니다. 진짜 기스 거의 안 보이는 이 순정 휠 너무 좋고요. 그 다음에 타이어도 지금 일단 미셸린 타이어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타이어 상태는 지금 40% 정도? 네, 요 정도. 그래도 전체적으로 나쁘진 않은 타이어 상태까지 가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저는 요거, 확실히 미국 차라는 게 요런 데서 좀 보여지는 것 같아요. 크롬으로 들어간 사이드 미러. 네, 그래서 이거는 진짜 거울로 사용해도 될 것 같아요. 깜빡하고 집에서 빨리 나와야 되는데 거울 못 보고 왔다. 그 다음에 어디 약속 장소 했는데 거울이 없다. 가기 전에 한번 체크하고, 네, 그 다음에 가시는 이런 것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옆으로 넘어가서 도어도 보시면은 도어에서도 지금 진짜 문콕 기스 안 보입니다. 진짜 안 보여요. 진짜 안 보이고 정말 관리 상태 너무 좋고요. 그 다음에 틴팅 상태도 너무 좋고, 그 다음에 조금 뭔가 SUV이기 때문에 뭔가 조금 이렇게 black and white로 조금, 예, 차별화를 시켜놨어요, 컬러를. 그래서 좀 더 낮아 보이는 듯한, 예, 그런 느낌도 좀 들기 때문에 되게 스포티한, 예, 조금 해치백 같은 느낌도 많이 드는 차량이에요. 그 다음에 뒤에도 보시면은 뒤에 휠도 전체적으로 깔끔하고요. 뒤에 타이어도 지금 앞 타이어보다 좀 더 많이 남아있네요. 아무래도 이 차량 같은 경우 전륜구동이에요. 네, 전륜구동이기 때문에 뒷 타이어는 50% 정도 남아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뒤로 넘어와서 이 차량 뒤에도 정말 매력적이에요. 보시면은 일단 특이한 거는 요거예요. 여기 한번 보여주세요. 여기가 예, 이렇게 뚝 떨어지는 게 아니라 한번 이렇게 접혔습니다. 접혀서 이렇게 떨어지는 느낌이어서 뭔가 좀 특별하고요. 확실히 뭔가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차체가 좀 더 낮아 보이고 좀 더 스포티한 느낌을 주고 있는 디자인입니다. 그 다음에 리어 램프 상태 전반적으로 양호하고, 그 다음에 여기 플로리다라고 써져 있는데 플로리다에서 넘어온 차량은 아닌 것 같고요. <laughs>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진짜 뒤에도 확실히 예, 근육질적인 디자인을 물씬 풍기고 있는 차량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제가 뒤에 트렁크 한번 열어봐 드릴게요. 트렁크 딱 열면은 트렁크도 이렇게 해치백 스타일로, SUV 스타일로 이렇게 빠져 있습니다. 그 다음에 트렁크 공간 면에서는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이 정도면은 준준형 왜건 치고는 공간 면에서 나쁘진 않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예, 커버도 있어요. 커버도 있어서 이런 식으로 사용하셔도 되고요. 아니면은 큰 짐들이 있다 하실 때 6대4 폴딩도 가능합니다. 제가 한번 접어 드릴게요. 네, 이렇게 한번 6대4 폴딩을 다 해봤습니다. 뭐 봤을 때 6대4 폴딩 했을 때는 진짜 끝내주죠. 네, 뒷자리 공간까지 정말 트렁크 공간 넓게 사용할 수 있는 이런 편의성까지도 갖고 있는 차량이에요. 그래서 아무래도 요렇기 때문에 미국에서도 판매량도 많았고 인기도 많았던 차량이라고 보여집니다. 그 다음에 뒤에 후방 센서도 달려 있고요. 그 다음에 외관에서는 진짜 제가 봤을 때도 딱히 흠잡을 데가 없이 정말 관리 상태 너무 좋은 차량이고요. 그 다음에 또 흰색이잖아요. 흰색 차량 정말 인기 많은 차량이고 호불호 안 갈리는 색상 중에 한 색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차량 이제 제가 시운전 해보러 나왔습니다. 일단 되게 생소한 차량이에요. 저한테도 한 번도 운전도 안 해본 차량인데, 일단 첫 번째로는 이 차량 시야성이 상당히 좋아요. 그 다음에 이 차량 지금 출력도 상당히 좋아요. 네, 좀 묵직한 느낌이 있어요. 아무래도 미국 차량이고 하다 보니까 좀 묵직한 느낌, 그래서 조금 안전한 느낌이 듭니다. 한번 제가 출력 한번 밟아볼게요. 네, 어우, 괜찮네요. 그 다음에 브레이크 한번 밟아볼게요. 어우, 네, 카메라맨이 좀 힘들어하네요, 옆에서. 근데 브레이크도 잘 들고요. 관리 상태 너무 좋고, 그 다음에 코너링도 괜찮아요. 네, 이렇게 간략하게 진짜 시운전 한번 해봤는데요. 이제 실내 상태는 어떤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실내에 들어와서 엔진 한번 걸었습니다. 일단 이 차량 미국 차량이기 때문에 휘발유 엔진이에요. 휘발유 엔진이고 2000cc 엔진, 거기에 CVT 미션이 들어갔습니다. 무단 변속, 예, 변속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변속 충격이나 그 다음에 연비 효율성에도 좋은 미션이라고 알고 계실 텐데요. 이 차량도 동일하게 CVT 미션이 들어가서 지금 정숙성이나 그런 걸 봤을 때 전체적으로 상당히 좋고요. 그 다음에 제가 요렇게 미션을 한번 이렇게 바꾸고 있는데, 네, 이렇게 바꿨을 때도 세월이 10년이 지났는데도 불구하고 미션 상태는 상당히 좋다고 보여집니다. 그 다음에 인테리어 느낌, 솔직히 말해서 인테리어 느낌 무난해요. 그냥 무난하고요. 조금 국산 차량 비교했을 때는 좀 다른 느낌이긴 하죠. 확실히 미국 차량이기 때문에 좀 다른 느낌이긴 하지만 전체적으로 지금 소재나 그 다음에 마감된 거나 봤을 때 관리 상태도 너무 좋고요. 그 다음에 시트 상태도 전반적으로 지금 깔끔합니다. 예, 요런 데도 전체적으로 깔끔하고, 그 다음에 요런 것도, 예, 여기 이런데 도어 트림 쪽에서도 가죽이 좀 들어갔는데 이런 것도 되게 잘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소재가 뭐 고급 소재는 아니지만 그래도 아직까지도, 예, 내구성은 상당히 좋은 것처럼 보여집니다. 그 다음에 넘어가서 핸들 보시면은 핸들은 일단 그냥 무난해요. 간단하게 그냥 포포크로 들어가 있고, 예, 추가적인 버튼들은 많이 없습니다. 근데 이제 이쪽 뒤쪽에 보시면은 크루즈 컨트롤 버튼은 들어가 있네요. 예, 크루즈 기능은 이쪽으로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계기판은 흰색, 예, 그래서 좀 뭔가, 예, black and white로 되게 맞춰놓은 그런 느낌이에요. 근데 흰색이 조금 연식이 지나고 하면은 누래질 수도 있는데 그런 느낌은 안 듭니다. 그래서 깔끔한 느낌이고요. 그 다음에 위로 올라가서 이 차량 썬루프 달려 있습니다. 아, 썬루프 빠지면 안 되죠. 그 다음에 한번 제가 열어볼게요. 아, 또 오토, 네, 오토 썬루프도 들어가 있고, 잘 열리네요. 네, 확실히 잘 열리고, 그 다음에 다시 한번 닫아볼게요. 네, 닫히는 것까지, 네, 문제없이 잘 작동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넘어가서 룸미러 보면은, 어우, 와이드 룸미러. 차체가 그렇게 크지도 않는데 전 차주분이 조금 와이드 룸미러를 이렇게 달아주셨네요. 그래서 시야성은 상당히 좋고요. 그 다음에 내려오시면은 여기 센터 fascia 쪽에 보시면은 진짜 무난합니다. 진짜 무난하고, 근데 지금 관리 상태는 너무 좋아요. 일단 뭐 오디오 기능 전체로 들어가 있고요. 오디오 기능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이쪽 보시면은 수납 공간 마련되어 있고, 그 다음에 음성인식 버튼이 들어가 있네요. 음성인식 버튼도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 아래로 넘어가서 일단 비상깜빡이 버튼이 이쪽 중간으로 빠져 있고요. 그 다음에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 2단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아무래도 조금 이 SUV 왜건 느낌이기 때문에 기어 노브가 이쪽에 있지가 않고 조금 뭔가, 예, 이쪽으로 빠져 있어요. 근데 지금 시트 포지션에서 되게 불편한 느낌은 아닙니다. 예, 딱 옆에 잘 잡혀 있는 모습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 사이드 브레이크 이렇게 달려 있고, 그 다음에 컵 홀더 2개, 그 다음에 이 차량 또 여기에 수납 공간도 꽤 많아요. 여기에도 이렇게 수납 공간이 마련되어 있고요. 예, 이렇게 마련되어 있고, 그 다음에 여기 다시방도 상당히 넓어요. 2층으로 되어 있어요.
1층, 2층. 여기에는 물 넣어놓으라고 이렇게 마련된 것 같아요. 예, 조그마한 물병 있잖아요. 여기다 이렇게 딱딱딱 넣어놓으면은 4개 정도 들어갈 만한 공간까지도 마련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전체적으로 앞자리 공간 살펴드렸는데 뒷자리도 한번 넘어가 볼게요. 뒷자리 넘어왔습니다. 뒷자리 넘어왔는데 이 시트 포지션 지금 편해 보이지 않나요? 진짜 이렇게 하면은 잠 잘 올 것 같아요. 그 정도로 지금 시트 포지션이 상당히 좋고요. 그 다음에 이거를 조절할 수가 있어요. 예, 뒤에, 예, 확실히 SUV의 장점이죠. 이런 거를 조정할 수 있는, 예, 옵션까지 들어갔기 때문에 뒷자리에 앉으시는 분도 자기 포지션에 맞춰서 좀 등받이를, 예, 조절하실 수 있는 장점도 있고요. 그 다음에 지금 시트 한번 보여주세요. 시트 너무 좋습니다. 예, 너무 좋아요. 뭐 운대 찢어진 데 하나 없어요. 관리 상태 너무 좋습니다. 너무 좋고, 그 다음에 뭐 무릎 공간이나 머리 공간이나 그렇게 비좁은 느낌은 안 들어요. 딱 좋은 것 같아요. 사이즈도 좋고 전체적으로 지금 마감 상태도 너무 좋네요. 네, 오늘 저와 함께 이 앞에 있는 닷지의 캘리버, 네, 좀 생소한 차량이긴 하죠. 근데 이 차량 외관부터 실내까지 살펴드렸고요. 이제 총평에 있어서 엔진로 한번 열었는데요. 이 차량 바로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 들으셨죠? 진짜 조용하지 않나요? 정말 좋죠? 네, 정말 좋고 또 이런 것까지 미국 감성 좋습니다. 네, 전체적으로 엔진룸까지 살펴봤습니다. 이 차량 다시 한번 스펙 설명드리면요, 2010년식 모델이고요. 주행거리 75,000km, 짧은 주행거리를 자랑하고 있는 차량에 거기에 단순 교체 하나 있는 무사고 차량의 닷지의 캘리버 차량이었습니다. 이 차량 그냥 간단하게 제가 총평을 드리자면요, 일단 관리 상태 너무 좋고요. 환경 규제 걱정 없는 휘발유 엔진이 탑재된 차량이에요. 거기에 연비도 괜찮습니다. 10km에서 10km 초중반대까지 나오는 연비 효율성까지 있기 때문에 정말 메리트가 있는 차량이고요. 또 한 가지 이 흰색 색상, 호불호가 안 갈리는 이 흰색 색상에 메리트가 있다고 보여지는 차량인데, 이 차량 가격이 궁금하시죠? 가격은 750만원입니다. 750만원, 1000만원도 안 되는 금액에 지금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가성비 좋은 차량이 아닐까 싶은데요. 이 차량에 대해서 좀 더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저희 위에 있는 대표 번호로 연락주세요. 그럼 친절하게 도와드릴 거고요. 저희는 그 다음에 이 차량 이외에도 좀 많은 차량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은 위에 있는 저희 대표 번호 연락 주시면은 저희 친절하게 도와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저희 전국 어디든지 탁송 가능합니다. 믿고 맡겨주시면은 저희가 친절하게, 그 다음에 편안하게 탁송 거래까지 진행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저희 영상 주기적으로 확인을 하시고 싶다 하시면 구독 버튼 한번 눌러주세요. 하루에 하나씩 업로드 되니까요. 네, 찾아보실 수 있을 겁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요차어때의 정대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